자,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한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삼성전자 지금 아주 중요한 시점입니다. 제가 어제 분명하게 오늘 눌림 구간이 나타날 것이며 급락할 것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제자에 장중에 마이너스 일 점 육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마무리를 했고, 오늘 시작부터 아래꼬리를 강하게 그리면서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다시 한번 강한 변동성을 동반하면서 상승할 것이라는 신호 또한 포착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소식 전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현재 이 구간, 이 구간 안에 숨겨져 있는 수급과 공매도, 그리고 심리적인 요소와 기술적인 것까지 전부 섞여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제가 분명하게 강한 변동성과 함께 눌림 구간을 만들 것이고, 이러한 구간들에서 전략적으로 대응하면서 분할 매도 후에 재차 외인들과 함께 눌러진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세로 전환을 하면서 받아가야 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먼저 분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현재 칠만 원대죠. 지금 전일 대비해서 약 천 원 정도의 하락이었습니다. 최고가 칠만 사천사백 원까지 찍었는데 계속해서 내려갔고 칠만 원대까지 내려온 겁니다. 이거 단순한 조정 아닙니다. 단순하게 매물이 소화되었다? 아닙니다, 여러분. 자, 외국인과 기관, 프로그램까지 굉장히 충격적인 소식들, 신호들 포착되었습니다. 먼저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현재 외국인들, 기관들 각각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외국인은 지금 마이너스 백팔십팔만 주, 기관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백구십사만 주 정도의 물량이 지금 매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개인들만 약 삼백구십사만 주의 매수를 했습니다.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여러분? 외인과 기관이 매도한 물량을 개인들이 받아갔다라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끝났으면 단순한 매물 소화지만 진짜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프로그램입니다. 자, 프로그램 매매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마이너스 오백만 주입니다. 오백만 주를 매도했는데 이 정도 매도 물량이면 단순한 조정이다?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전반적인 수급의 전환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공매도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공매도 평균가를 보시면 칠만 천구백 원입니다. 오늘 칠만 원대였죠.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약간 우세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공매도 평균가가 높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들이 손익분기점에 들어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거래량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증이 생길 겁니다. 보통 이러한 상황에서는 세력들이 다시 한번 매집을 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게 보통인데 오히려 주가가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여러분? 그건 바로 이미 공매도 세력들이 몇 차례 방어를 시도를 했습니다. 전부 큰 성과를 이루지 못했고 지금 팔월 초입니다. 공매도 세력들 지금 한 현재 간당간당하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하락 구간 공매도 세력들이 참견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공매도가 우세한데 힘을 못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런 하락 구간이 발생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자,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보셨다시피 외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도를 한 것 기억하시죠? 프로그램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오백만 주를 매도를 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삼성전자를 단기 트레이딩으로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 삼성전자 일 위잖아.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잖아. 이런 생각들 지금은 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이미 사, 오 년 전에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 트레이딩, 단기 트레이딩의 목표로 삼성전자가 들어가게 된다면 지금 당장의 눌림 구간이 발, 발생하고 조금 더 지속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단기 트레이딩이 장기적이다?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왜 그런 것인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투자자별 매매를 보시면, 자, 외인이 아까 전에 백팔십만 주를 매도했고 기관이 이백구십만 주 정도 매도했었죠. 하지만 외인들이 원래 보유하고 있던 수량이 어떻게 됩니까? 사천팔백만 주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타 법인이 칠월달 내내 순매수로 일관을 했었습니다. 이 기타 법인만 해도 천오백오십만 주 정도, 천오백오십만 주 정도 됩니다. 이런 수량 기관은 약 이백구십만 주 정도를 매도를 했지만 이 외인과 기타 법인만 합쳐도 벌써 육천삼백만 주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엇을 뜻하는 겁니까, 여러분? 분명하게 단기적 트레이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이 육천만 주를 넘어선 게 칠월 중반이었어요. 그렇다는 건 이 일시적인 단기 트레이딩의 위험만 있을 뿐이고 삼성전자에 진짜로 문제가 있다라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현재까지도 외인들의 비중이 어떻습니까? 이 전까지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다가 지금 현재 오십 점 오 퍼센트 정도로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분명하게 호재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파운드리에서 테슬라와 이십삼 조의 계약을 따냈죠. 이십삼 조의 계약을 따냈고 지금까지 티에스엠씨, 이 티에스엠씨가 파운드리를 독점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삼성이 티에스엠씨를 뒤흔들 것이다. 독점 시장이 무너뜨릴 것이다 라는 전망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퀄테스트부터 에이치비엠 포까지 개발 완료하고 출하하는 소식에 맞춰서 관세 십오 퍼센트 인하까지 지금 재료와 수급이 계속해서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러한 단기 트레이딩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 것이냐? 우리는 안전이 최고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고점 상태에서 지금 계속해서 눌림 구간이 발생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분할 매수를 통해서 차익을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이 눌림 구간에 끝에 왔을 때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 정확하게 알고 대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분명하게 이러한 구간들, 개인이 혼자서 하시면 이런 구간들에서 심리적으로, 감정적으로 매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하게 이런 눌림 구간이 발생하고 끝에서는 급등할 것인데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 혼자라고 말씀 안 드립니다. 저랑 같이 함께 하면서 우리 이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분명한 타점, 기회를 전부 놓치지 마시고 바로 바로 잡아야 합니다. 제가 분명하게 당장에 이런 변동성이 나타나주면서 급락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이런 파동을 형성을 할 것이고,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분할 매도를 해야 하는지, 매도와 매수 몇 대 몇으로 가져가야 하는지, 이러한 타점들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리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 저랑 함께 수익 극대화 하셔야 합니다. 이런 매도 타점 얼마원, 매수 타점 얼마원, 이건 영상으로 공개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위해 이렇게 영상 만들고 제작해서 업로드하는데 두 시간에서 세 시간씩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문자 보내신 분들에게만 제 구독자방에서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이라든가 매도 타점이라든가 전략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업에만 몰두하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한 타점 제가 분명하게 좀 잡아드리도록 할 건데 잠시 상단에 제 개인 번호를 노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상단의 번호로, 상단의 번호 공일공 오사오팔 칠일사구 이 번호로 문자 삼성, 삼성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삼성전자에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정확한 타점과 전략적인 대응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역대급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보시고 삼성전자로 수익을 가져가시는데 반드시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제 영상 보시고 조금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정확한 타점 잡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면 상단의 번호 공일공 오사오팔 칠일사구 이 번호로 삼성이라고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사실 이 순간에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 수익률이 정말 완벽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동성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고 실시간적으로 대-, 전략적인 대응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이런 매도 타점이라던가 매수 타점이라던가 전략적인 대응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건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클릭 부탁드리고 상단의 번호 공일공 오사오팔 칠일사구 이 번호로 삼성, 삼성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구독자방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도 후 생긴 현금성 자산을 다시 한번 재투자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또 다른 종목들까지 추천드리고 있으니 문자로 삼성, 한 통만 보내주시고 전부 무료로 받아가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인데 안 받아가실 이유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꼭 여러분들 앞으로 대응 잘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라는 게 아닌 돈이 일을 해서 돈으로부터 독립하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다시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들께 드리는 선물이니까 다시 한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자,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백만 원으로 일억 달성 프로젝트입니다. 자, 실제로 지금 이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백만 원으로 어떻게 일억을 만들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 복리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자, 복리는 단순히 덧셈이 아닙니다. 수익이 수익을 부르는 구조입니다. 제가 드릴 말씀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초기 금액 백만 원으로 설정하고 수익 복리 횟수를 이십 회, 수익률 삼십 퍼센트로 잡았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이시나요? 자, 일억 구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달성하게 됩니다. 자, 이론적으로만 가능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많은 분들이 실제로 저랑 함께하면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 중이고 매일같이 수익을 인증해주고 계십니다. 실제로 지금 제 구독자방에 계신 분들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분도 이렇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 팔십오 퍼센트의 수익률 달성하셨죠. 그 밑으로 계속해서 백이십삼 퍼센트, 오십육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 이렇게 계속해서 달성하고 계시고, 또 다른 분 훼트론으로 팔십팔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또 다른 분도 백삼십삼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이렇게 진짜 실제로 계속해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많은 분들께서 계속해서 꾸준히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분들 전부 주식 초보셨습니다. 일반 직장인 생활비로 이렇게 수익을 잘 챙겨주셨고, 이 수제자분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방에 입장하시니까 겨우 삼 개월밖에 안 됩니다. 이분들 전부 주식 초보자분들이셨는데 삼 개월 만에 지금 웬만한 주식 전문가보다 잘하는 주식 투자자가 되셨습니다. 이분들 처음 투자한 금액 백만 원 이미 꾸준히 순 삼십 퍼센트씩 수익을 올리면서 일억을 달성하셨고 그 이상 계속해서 달성하고 있는 중입니다. 계좌 사이즈가 rebalancing 되셨습니다. 이분들 말고도 지금 많은 분들께서 구독자방에 입장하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는데 수익 보신 모든 분들 이 자리를 빌어서 모두 축하드리고 여러분들도 가능하십니다. 나도 한번 해볼까? 뭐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지금 바로 여기 상단에 보여드리는 번호로 문자, 문자로 복리, 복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구독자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함께 프로젝트 참여해 보십시다. 진짜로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선물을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바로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무상증자 테마주입니다.
제가 직접 분석한 종목이고 일 대 십의 재료를 가지고 있는 무상증자 테마주입니다. 강력한 상승 파동 확신했고 지지라인 체크했으면서 바닥 확인 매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종목 십 배까지도 오른다고 보고 있는데 저는 이제 보수적으로 오백 퍼센트만 먹고 나오자라는 전략입니다. 참고로 지금 최근 종목 몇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소룩스, 소룩스 십일월 십삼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두 달도 안 된 기간 동안 사천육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으로 무려 아홉 배가 상승했습니다. 자, 무상증자 일 대 십사의 재료를 갖고 있었죠. 그리고 노터스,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으로 사명이 바뀌었는데 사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삼천팔백 원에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으로 무려 열 배, 열 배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무상증자 재료 하나만으로 이런 급등이 나옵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종목도 이러한 애들과 비교해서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 다 체크했고 지지라인 전부 확인이 끝난 상태면서 당장의 수익이 나기 직전인 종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열 배 이상 오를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저는 이제 오백 퍼센트만 먹고 나오자라는 전략이고, 왜 오백 퍼센트만 먹고 나오느냐? 자, 우리 주주님들 안전이 최우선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확실한 정보로 투자를 하는 것이지 운에 맡기고 투기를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자, 제가 확실한 정보로 가장 안정적이고 최적화된 자리를 여러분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상단의 번호로 문자 무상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에게 이 종목에 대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 따라오시면서 본업에만 충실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믿고 여러분들 눈 감고 따라오시면 계좌 분명하게 rebalancing 되는 경험 선사해드리겠습니다. 너무나도 확실한 종목이니까 제가 무조건 무조건이라는, 감히 무조건이라는 표현 한번 쓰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 두 분류로 갈라지실 겁니다. 바로 매집을 하는 분과 관망을 하는 분들로 나뉘실 건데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 분명하게 계좌 사이즈 rebalancing 되면서 하늘과 땅 차이로 나뉘실 겁니다. 이 모든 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안 받아가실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저 믿고 따라오시는 모든 분들께 계좌가 rebalancing 되는 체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상단의 번호로, 상단의 번호로 문자 무상이라고, 무상이라고 보내주시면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확실한 종목이니까 무조건 매수하셔서 큰 수익 무조건 챙겨가시길 바라겠고, 이 모든 게 무료인 만큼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혼자 하면 외롭고 힘든 싸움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같이 하면 이 기회 놓치지 마십시다. 여러분, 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주주님들 오늘 하루도 편안하고 기분 좋게 마무리하시고 마음 단단히 챙기면서 좋은 수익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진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